저번화 마지막 차 안에서 여은남이 서동주에게 던진 한마디가 모든 시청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 사진 어디서 났어? 여은남이 서동주의 차 안에서 휴대폰 화면을 보며 놀란 표정으로 물었어요. 이 사진 어디서 났어? 이 남자 우리 아빠잖아. 서동주는 순간 긴장한 듯 망설이며 대답했죠. 아는 사람이야? 여은남은 다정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우리 아빠야. 그러곤 사진 속 어린 서동주를 안고 있는 남자를 가리키며 덧붙였죠. 아빠가 안고 있는 이 아이 나는 아닌데 누군 줄 알아? 설마 너야? 서동주의 눈빛이 흔들렸어요. 머릿속에서 어린 시절의 기억이 폭풍처럼 스쳐가며 혼란이 밀려왔죠. 그는 얼버무리며 대답했어요. 아, 그 아이 나도 몰라 누군지. 여은남은 의아한 표정으로 휴대폰 사진을 찍으며 말했어요. 아빠 사진 어디서 났는지 말 안 해줄 거야? 이거 숨기면 더 의심스러운데. 서동주는 잠시 갈등하다가 허일도에게서 뺏은 휴대폰 속에 똑같은 사진을 보여줬어요. 여은남은 사진 속 다른 인물을 가리키며 이분이 아이 엄만가 봐 라고 말했죠. 서동주는 아무렇지 않은 척 대답했어요. 염장선 선생이랑 허일도 대표 과거 조사하다가 우연히 발견한 거야. 여은남은 숨죽인 목소리로 물었어요. 우연히? 그럴 리 없잖아. 그녀는 사진 속 다른 인물을 가리키며 덧붙였죠. 그럼 이 여자는? 아이 엄마야? 아빠랑 무슨 관계지? 서동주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굳은 표정으로 그의 떨리는 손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어요. 나도 몰라. 그냥 우연이야. 여은남이 더 캐물으려는 순간 차강천 회장에게서 전화가 왔고 그녀는 통화를 위해 잠시 자리를 비웠어요. 네, 이 장면 속에서 여은남이 설마 너야? 라는 질문이 시청자들 머릿속에 폭탄을 던진 것 같아요. 서동주가 이 사진 속 아이일지도 모른다는 의심, 그리고 그의 흔들리는 눈빛이 진짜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걸 암시하죠. 이 사진 한 장이 대산가의 모든 비밀을 뒤흔들 시작점일까요? 과연 서동주는 왜 진실을 숨기는 걸까요? 다음 날 아침 서동주는 대산 회장집 서재에서 공비서를 만났어요. 그는 어제 여은남에게 보여줬던 똑같은 사진을 공비서에게 내밀었죠. 성현이라는 아이가 저라는 거 끝까지 비밀로 해주세요, 공비서님. 서동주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공비서는 놀란 듯 서동주를 바라보다가 잠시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러다 의외의 말을 꺼냈죠. 은남이 포기해요. 서동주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당신이 성현이라는 것 이 집안에서 알게 되면 큰일 납니다. 공비서가 두려움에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차덕희 사모님이 이 사진을 보면. 서동주는 그녀의 말을 가로막았어요. 제가 성현이라는 거 어떻게 아셨어요? 공비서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처음 당신이 성현이라고 했을 때부터 알아봤어요. 이 집안에서 일한 지 벌써 30년이 넘었어요. 어린 성현이를 안 본 지 오래됐지만 눈은 똑같아요. 그럼 제 부모님에 대해서도 아시나요? 서동주가 간절한 눈빛으로 물었어요.
공비서는 말을 아꼈지만 서동주의 촉박한 질문에 결국 입을 열었어요. 여순호 씨가 당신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그분은 당신을 많이 아꼈을 뿐이에요. 와, 이 장면에서 서동주의 정체가 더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공비서가 서동주의 과거를 알고 있다니 예상치 못한 전개였어요. 그리고 여순호가 서동주의 아버지가 아니라면 진짜 부모는 누굴까요? 공비서는 왜 서동주에게 여은남을 포기하라고 했을까요? 혹시 두 사람이 정말 혈연관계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점점 더 궁금증이 커지는데요. 다음날 대산그룹 회장실에서는 중요한 자리가 마련됐어요. 차강천 회장, 서동주, 그리고 지영수, 지선우가 함께 자리했죠. 이 자리에 다들 모인 이유는 차강천 회장이 입을 열었어요. 내 아들 지선우를 공식적으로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회의실에 있던 임원들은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어요. 차강천은 지선우의 어깨를 토닥이며 계속 말했죠. 선우가 앞으로 대산그룹에서 일하게 될 겁니다. 서상무가 옆에서 도와줄 테니까 회사 일 조금씩 배워봐. 지선우는 어색한 듯 미소를 지었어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하나 더 부탁드릴 게 있어요. 차강천 회장은 궁금한 표정으로 쳐다봤어요. 아니, 뭘 부탁한다는 거야? 지선우는 밝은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걸 보니 우리 정도 많이 든 것 같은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회의가 끝나고 차강천은 서동주를 따로 불렀어요. 서상무, 우리 선우를 잘 부탁하네. 내 시간이 얼마 없는 것 같아. 서동주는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회장님. 이 장면은 차강천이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고 서둘러 지선우를 대산그룹의 일원으로 만들려는 의도로 보여요. 지금까지 차강천은 자신의 치매 증상을 숨기면서도 지선우의 미래를 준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서동주가 이 일을 돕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차강천의 명령에 따르는 것인지 아니면 그만의 계획이 있는 것인지도 궁금하네요. 어쨌든 지선우의 등장으로 대산그룹의 권력 구도는 더욱더 복잡해질 것 같습니다. 지선우가 대산그룹에 공식 소개된 뒤 차덕희는 자신의 방에서 혼자 앉아 있었어요. 그녀의 표정은 복잡했죠. 어떻게 이런 일이. 그녀는 손을 떨면서 중얼거렸어요. 바로 그때 허일도가 방에 들어왔어요.
여보, 당신 괜찮아요?
차덕희는 갑자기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것은 냉소적인 웃음이었죠. 아버지가 혼외자를 회사에 들이다니 우리 태윤이는 어떡하라고. 허일도는 그녀 옆에 앉았어요.
진정해요. 이건 임시적인 일이에요. 아버님의 병이 더 진행되면.
당신이 뭔가 조치해야 해요. 차덕희가 갑자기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저 애는 대산에 발을 들이면 안 돼. 그리고 그녀는 망설이다가 말을 이었어요. 서동주도. 허일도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서동주? 갑자기 왜 그 얘기를...
그 사진, 허일도 당신 정말 기억 안 나요? 그 아이가 누군지? 차덕희가 물었어요. 허일도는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어요.
무슨 소리라는 거예요?
성현이가 살아있어요. 그 아이가 서동주예요. 차덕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허일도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에는 두려움이 스쳐 지나갔죠. 차덕희의 내적 갈등이 잘 드러나는 장면이에요. 그녀가 지선우의 등장에 불안해하는 모습은 단순히 자신의 아들 허태윤의 미래뿐만은 아닌 것 같아요. 성현이라는 이름을 언급하며 서동주의 정체에 대해 알고 있다는 듯한 모습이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차덕희와 허일도가 공유하고 있는 과거의 비밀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서동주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궁금증을 자아내는 장면이었습니다. 차덕희의 복잡한 감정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저녁 염장선의 집. 염장선은 허일도를 초대했어요. 두 사람은 서재에서 와인을 마시며 대화를 나눴죠. 후배님, 내가 후배님한테 선물 같은 분을 소개하려고 해요. 염장선이 웃으며 말했어요.
선물이요?
허일도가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예, 대산에너지 부장인 홍 부장 기억나세요? 그 친구 요즘 서동주에 대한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염장선이 의미심장하게 말했어요. 허일도는 눈을 반짝였어요.
홍 부장이요?
그래요. 대산그룹 내부에 눈과 귀가 되어줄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홍 부장이 후배님 편이 되면 어떨까요? 염장선이 제안했어요. 허일도는 잠시 생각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은 생각입니다, 선생님.
그럼 내일 만남을 주선하죠. 그리고 염장선이 목소리를 낮췄어요. 홍 부장을 통해 서동주의 약점을 더 찾아낼 수도 있을 거예요. 허일도는 위스키잔을 들어 한 모금 마시고 염장선을 바라보았어요.
그런데 선생님, 서동주가 정말 성현이 맞습니까?
염장선의 표정이 순간 굳었어요. 그건 내일 홍 부장을 만나서 확인해보죠. 염장선의 계략이 점점 구체화되는 장면이었어요. 그가 홍 부장을 이용해 서동주를 무너뜨리려는 계획을 세우는 모습이 섬뜩했죠. 특히 허일도가 서동주가 성현인지를 직접 물어보는 부분이 충격적이었어요. 염장선과 허일도 모두 서동주의 정체를 의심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들이 과거에 성현이에게 무슨 일을 했길래 이렇게 불안해하는 걸까요? 염장선이 홍 부장을 선물이라고 표현한 것도 의미심장해요. 그는 사람까지도 자신의 이익을 위한 도구로만 여기는 것 같네요. 자세한 내용은 다음 화에서 알아볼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미리미리 구독해서 미리 보기 모든 영상 미리미리 볼 수 있게 많이 많이 놀러와요. 지금까지 다음화 미리보기의 미리미였습니다.